세상의 모든 힙한 것들 언니가 flex 해줄게.
힙하게 flex! 힙하게 flex!
우!
아니, 해인이 오늘 화장 너무 잘 먹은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어, 저 원래 피부 이런데요?
아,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태어난 건데.
아니야, 쟤 분명히 뭐
<laughs>
잘 먹었는데.
했어. 맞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지난번보다 더 피부 좋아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뭔가 짱짱한 것 같지?
아니, 뭐 피부과는 안 갔지만 뭘 하긴 했죠. 집에서, 집에서.
집에서?
네.
오.
뭐? 뭔데?
집에서 뭘 했는데요?
어, 사실 오늘 flex템을 이건 미리 써봐야 아는 거라서 제가 미리 받아서 써봤거든요.
오.
어.
어, 언니들 표정 보니까 얼른 공개해야겠네요.
<laughs> 빨리, 빨리
네, 제가
네, 빨리 뜯어주세요.
공개합시다.
네.
flex백으로 가져올게요.
예.
궁금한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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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 자식아 나와! 내놔! 내 거야! 오!
와우! 짜자잔!
오!
오!
대박! 미쳤다 진짜. 궁금하신가요, 여러분? 집에서 하는 피부 관리.
뭘까?
윕! 나와! 이 자식아 나와! 내놔! 내 거야! 그래서요, 네. 짜잔! 집에서 하는 피부 관리 힙한 뷰티 디바이스 필링기와 클렌저입니다.
아, 이 브랜드 원래 가성비 좋다고, 가성비템으로 유명하죠.
오. 오, 네, 맞아요, 맞아요.
역시 좋다고 소문난 건 이렇게 flex템으로 꼭 거쳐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네.
아, 먼저 얘는 아쿠아 필링기예요. 찬바람 불면은 얼굴 엄청 푸석푸석해지고 각질도 참 많이 일어나잖아요.
네.
그래서 요즘에 더욱더 쓰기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난 스크럽 제품으로 이제 세안을 가끔 하는데요.
네.
어떨 땐 얼굴에 좀 더 자극이 가서 깔, 빨개지고 좀
어,
어, 맞아,
따갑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근데 얘는 얼굴에 자극도 많이 없었고 하고 나면 다음날 이제 화장 먹히는 게 좀 많이 달라요.
오.
확실히 이게 각... 그리고 이 아이의 가장 또 좋은 점은 필링기 하나로 각질 제거부터 영양, 탄력 케어까지 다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이 푸석할 때, 뭐 화장이 뜰 때, 뭐 생기가 없을 때 자기 피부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냥 맞춰서 케어를 하면 되는 거죠.
아.
너무 아주 그냥 착하죠, 착해.
오.
저 이 빠싹한 걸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보태자면,
네네. 아우, 네.
여기 보면 클렌징, moisture, repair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각질 제거를 돕는 이 클렌징 모드는 듀얼 초음파 헤드가 초당 이만 사천 회, 이만 사천 회, 이만 사천 회 부드러운 미세 진동을 만들어줘서 모공 속 노폐물을 배출해주는 원리고, 두 번째 moisture 모드는 이온 기능과 마사지 기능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피부 속 깊숙이 유효 성분을 전달해줘가지고 피부 컨디션을 지켜주는 원리예요.
와우! 오, 네.
오.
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페어. 이 탄력을 주는 리페어 모드는 미세 전류가 피부 조직과 근육을 자극해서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는 거죠.
네. 와, 언제 이걸 다 이렇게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똑똑해.
역시 빠삭해, 빠삭해.
아, 네. 아, 예.
클렌징 모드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클렌징 모드 사용 전엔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하신 뒤 토너, 화장수, 세안수 등의 수분을 얼굴에 충분히 바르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메이크업이 되어 있어서 못 보여드리는 게 너무너무너무 아쉬워요. 하지만 사전에 제작진에게 제품을 받아 집에서 세안 후 사용을 해봤는데 효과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네, 저는 moisture 모드를 사용할 건데요. 마스크팩이나 앰플, 영양크림 등을 바른 뒤에 사용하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전 이제 리페어 모드를 할 건데요. 기능성 화장품 등의 스킨케어 제품을 함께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또 써보니까 디자인도 엄청 생각하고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
왜냐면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편안하게 그냥 할 수 있고, 그리고 건전지가 아니라 충전 방식이어서 가벼워요, 되게. 그리고 세심한 마감 처리로 먼지나 물이 안 들어가게 또 디테일한 부분까지 이렇게 고무 처리로 해줬습니다.
음. flex템 근데 우리 하나 더 있잖아요. 그것도 어서 봐요.
맞아요. 짜잔!
오!
이거는요, 머리, 어깨, 무릎, 발까지 <laughs> 깨끗하게 해줄 실리콘 클렌저입니다.
발, 무릎, 발. 와.
클렌징을 해도 노폐물이나 각질, 뭐 피지가 피부 사이사이에 막 이렇게 남아있는 경우가 정말 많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음.
맞아요. 그래서 세안 브러쉬나 바디 브러쉬를 쓰는데 어디서 보니까 천이나 그물로 된 것은 사용 후 건조 시간이 길어서 오히려 세균이 막 번식하기 쉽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이거는 또 실리콘이어가지고 건조가 상당히 빨라요. 그래서 세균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동글동글해가지고 잡아보면 한 손에 이렇게 쏙 들어와서 엄청 편해요. 그냥 이렇게 용용용용용용용용 하면 돼요. 네.
그리고 여기 초미세 실리콘 모드 좀 더 자세히 보면 굵은 실리콘 모는 얼굴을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해주고 미세 실리콘 모로 뿔과 같은 틈새의 잔여물을 이제 제거해주는 거죠. 분당 최대 팔천 회의 미세 진동으로 닦아내기 힘든 곳까지 클렌징이 가능하고 피부 상태와 클렌징을 원하는 정도에 따라 맞춤형 클렌징이 가능합니다.
와.
아, 이거 진짜 좋다. 아, 근데 물이 닿는 기기라 안정성을 걱정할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건 또 시원한 걸 지윤 언니가 시원하게 얘기해주세요.
음. 아, 그럼요. 세안 및 샤워를 할 때 클렌징을 해도 되고요. 물로 세척해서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앞서 본 필링기랑 이 실리콘 클렌저 모두 국내 케이씨 인증은 기본이고 유럽 씨이 인증에 유해물질 제한 지침까지 까다로운 기준을 모두 통과한 안전한 제품입니다.
아, 그쵸. 와우. 아, 대단하다, 대단해.
아, 정말 대단하네요.
어.
네.
자, 우리 탐나는 걸 이건 누가 탐내야 될까요?
네. 요즘 유난히 피부가 푸석하시고 생기가 없으신 분들, 그리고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가성비 좋게 피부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세상 깨끗하게 클렌징하고 싶으신 분들, 그래서 혜인이처럼 화장도 잘 먹고 예쁜 피부 가지고 싶으신 분들 모두 모두 탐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빨리 집에 가서 이걸로 깨끗하게 씻고 구석구석 관리하고 싶네요.
네, 맞아요.
네, 오늘의 flex템으로 모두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예쁜 피부 만들어요. 안녕.
안녕.